네, 김용태입니다. 아, 여기는 성산대교 아, 아래입니다. 어, 오늘 어, 양화대교까지 달리고 오는 길입니다. 이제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요. 예, 오늘 날씨가 좀 흐립니다. 비가 온다는 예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약간 흐린 날씨. 또 흐리면 또 흐린 대로 또 운치가 있습니다. 어, 개나리꽃이 오늘은 좀 많이 예, 더 피었네요. 예, 개나리꽃 지난번에 지난주에 올 때보다 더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아직 만개는 안 했는데 부분적으로 아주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네, 지금 보시는 곳은 성산대교에서 선유도까지 가는 자전거 도로 중간에 있는 새들의 아파트입니다. 대나무 숲, 대나무 숲 속에 어, 엄청난 새들이 예, 살고 있는 곳입니다. 제가 스스로 이거를 새 아파트라고 이름 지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어, 이곳은 선유도 공원 주차장 들어가는 오른쪽 입구에 있습니다. 주차장 입구 오른쪽에. 네, 새들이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네, 열심히 이제 아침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처럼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침 식사 준비도 하고, 네, 여기서 어떻게 먹는지는 모르지만 참 신기합니다.
네, 새들의 아파트 바로 옆에는 이제 철쭉이 곧 꽃을 피우기 위해서 꽃망울을 아주 터지기 직전 꽃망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참 신기하게 한강 전체를 둘러봐도 개나리 꽃이 핀 곳이 없는데, 네, 유일하게 성산대교 밑 옆이죠. 다리 여기만 꽃이 이렇게 개나리 꽃이 가장 빨리 피고 있어요. 예, 신기합니다. 다른 곳은 개나리 꽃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 이쪽이 그 햇빛을 가장 많이, 가장 빨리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개나리 꽃이 어느 곳보다도 더 먼저 어, 피우고 있습니다. 네, 참 신기합니다. 네. 네, 마지막으로 한강 모습을 한번 찍고 다시 출발 지점으로 달려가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보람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